합숙을 시작했다는 소식을 듣고 메이포를 찾아온 피디. 마포구의 한 숙소에서 그녀들을 만날 수 있었다.
안녕하세요. 어, 주무시고 계셨나봐요. 들어, 들어가도 되죠? 네네.
조용히 해주시면.
아니, 저, 저분은 왜 저러고 계신 거예요?
아, 저게 지금 음지가 만든 꿈꾸는 이불이라고 오타키 전용 자리거든요.
꿈꾸는 이불이요?
네. 헤이 오타키!
네, 말씀하세요. 어머, 피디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안녕하세요. 좀 자는 게 집보다 조금 다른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주무시고 계시?
오후 세 시, 멤버들은 여전히 숙면 중이다.
저희 위치를 확인해 주세요.
네네.
음지, 저희 리더입니다. 당연히 제일 큰 공간을 사용하는 게 맞겠죠? 그 옆, 나이무. 아주 푹신한 침대를 소유하고 있네요. 나이무 언니도 원년 멤버다 보니 이렇게 좋은 공간을 사용하고 있어요.
아니, 길이가 짧아서.
저희 멤버 중에 최단신이라서 무릎 구부리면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불쌍하다.
맞습니다. 그리고 아무걸. 아무걸은 그럼에도 매트가 있다는 거에 감사해야 해요. 저를 보세요. 비계라고 눕지도 못하게 이렇게 그래도 자, 자, 자리를 마련해준 음지에게 늘 감사해요.
아니, 그럼 이렇게 주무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합숙생활 보여준다고 해가지고 왔는데 지금 오후 세 시 반인데 다 주무시고 계시.
지금
라임 언니, 라임 언니, 기상시간입니다. 일어나시오. 라임 언니,
아무걸이 오늘 불침번이었나 보다.
음지
일어났어.
일어났습니다. 일어났습니다.
지, 지금 세 시 반입니다.
원장님.
지금 세 시
일어났어.
안녕하세요.
반이에요.
오, 뭐야? 어, 안녕하세요. 아이, 시끄러워. 뭐 어딨어?
굿 점심.
은지씨, 은지씨?
일어났어.
완벽한 아침.
특별한 플레이리스트.
아, 잘 잤다.
정말 합숙을 시작한 메이포. 사실 음지는 가사 도우미가 필요했을지도 모른다.
저희가 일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얼굴 체크 좀 할게요.
아, 네네.
아, 음, 충치 관리 코딱지 있다.
오타키라서 그래요.
그게 무슨 상관이지?
오딱지, 코딱지, 오딱지.
저희 이제 카메라에 나갈 정도 되는 것 같아가지고 이따 집 소개 먼저 해드릴게요.
네네.
어, 저희가 숙소 생활한 지 한 일주일 정도 됐고 이제 노래가 나왔으니까 숙소 생활하고 노래 연습도 하고 춤 연습도 하고 어, 좀 같이 일상을 공유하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피디님 보시면은 저희 이제 월간 계획표.
어. 아니, 마마 도전하시는 거예요?
네, 마마한테 자주 연락하기인데 이게 저희가 이제 자, 나와 살다 보니까 어머님들이 걱정하세요.
마...
또 딸내미.
거참 대단한 효녀들 납시였다.
저희 보면 이제 정산날 적어놨고 좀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저희 알바 날짜 이제 유월 달에 큰 행사들 적어놨는데 현충일 있고 육이오 있고, 어, 육이오 기념일 있고, 그리고 이제 나이모 기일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이거 진짜 중요해. 네, 기일이요.
기일이요?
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피디님 아까 저기 여기 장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꿈꾸는 이불 덮는 공간이고요.
네네. 네네.
그리고 여기는 제 방, 여기는 나이모 방, 그리고 여기가 아무걸 방이고요.
아, 네. 네. 어, 댄스 연습실이 있으신 거예요?
아, 댄스 연습실도 있어요. 아, 한번 보여드릴래?
저희 댄스 연습실 여기.
자, 대형을 근데 저희가 보면 네, 여기 댄스 연습실.
어, 좀 누른 것 같다? 연습 열심히 했나 보네.
아, 그 언니 따라했잖아.
일단 이렇게 댄스 연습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노래 연습 같은 경우는 어디서 하시는 거예요? 방음이 되나요, 여기가?
방음 부스가 있어가지고
어, 방음 부스가 따로 있으세요?
진짜 저희의 자랑입니다.
진짜 투자를 제일 많이 리더가 했던 곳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집을 선택한 거가 진짜 제일 크거든요.
네,
맞지, 리더?
보여드릴게요. 방음 부스가 어디냐면, 아, 비밀인데?
어?
이 공간이 정말 최고예요.
아니, 이게 방음 부스예요?
뭐 노래 부르고 있을 테니까 얼마나 방음되는지 보여드려?
네.
진짜 진짜 좋아요.
네. 어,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지금 이게 하고 있는 거예요?
네네. 네, 완벽하게 방음되고 있죠.
지금 미치게 해.
우와.
좋아요.
날 미치게 해.
와.
아까 대충 말고서.
역시.
정말 좋은 방음 부스죠?
아니, 진짜 리더 목청이 엄청 큰데 이게 안 들릴 정도면 완벽한 방음이라고 생각해요.
아니, 불편하진 않으세요?
너무 편해요. 엄마 뱃속에 있는 것 같은 느낌?
진짜 촬영하는 내내 머리가 어지럽고 아픈 피디.
아, 그리고 저희 이제 여기가 부엌이고, 그리고 여기가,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화장실이요.
여기는 지금 화장, 화장실인가?
네네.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오, 누, 누구세요?
화장실에 숨어있던 신원 미상의 남성.
<laughs> 누구세요?
아무걸 남자친구인데 비밀 연애예요.
아, 이거는 그럼 편집해야 되는 건가요?
그냥 비밀로 해주세요.
네, 비밀만 지켜주시면 돼요.
아, 그럼 대국민적 비밀로 일단 남겨놓겠습니다.
네. 편집은 안 하셔도 되는데 비밀은
아니,
네네.
지켜주세요.
자, 이제 밥 먹자.
와, 야, 너무 맛있겠다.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아이돌 식단을 공개하는 메이포. 짜장라면 이춘삼을 한 개 끓여서 나눠 먹는다. 절대 돈이 없어서가 아니다.
아,
관리를 해야 돼서 많이 먹진 않아요, 저희가.
와.
이선 배식이에요.
음,
아무걸. 어, 여기 된 것 같은데.
한 번밖에 못 줘.
아.
<laughs> 너무 조그만 거 아닌가요?
잘 먹겠.
불행하게도 짬순으로 식사 배식을 하는 메이포. 배식받는 공간도 양도 한정적이다. 오타키와 아무걸의 몸매 비결이다.
<laughs> 죄송한데 젓가락 상태가 왜 그러신 거예요?
포카락인데요?
저는 저의 캐릭터에 맞게 이런 걸 씁니다. 이런 거에서 저의 스타일이 나오는 거거든요.
언니 거짓말하지 마. 젓가락질 못한다. 엄마 사준 거잖아.
음. 오늘은 특집이니까 같이 붙어서 먹어.
진짜 이런 데 잘 없는데. 아무걸 크로스! 어떡해. 왜 안 먹어?
먹었어. 오타키는 지금 배 불러요.
진짜 부르신 거 맞아요?
배 불러요.
그대로 담아서
아니,
와.
냉동 보관해야지.
아니 이런 거 진짜 좀.
남긴 음식은 보관 후 알뜰살뜰하게 다시 먹는 멤버들. 국내 최고의 알뜰돌이다.
죄송한데 칫솔이 하나밖에 없는데 넷이서 어떻게 양치하신 거예요?
네? 원래 집에는 칫솔이 하나잖아요. 그럼 칫솔이 하나지 두 개인가요?
어,
이상한 사람이에요.
아, 저희 이제 그 노래 앞두고 보컬 트레이닝 연습이 있어가지고 장효진 선생님한테 보컬 트레이닝 받고 있거든요.
와, 대박.
어.
드디어 제대로 된 보컬 트레이닝을 시작하는 멤버들.
오늘은 사람마다 음역대가 다른 일곱 가지 결정적 이유에 대해서 조금 알려주신대.
아, 이런 공부인가요?
음.
이게 지금 레슨 받고 계시는 거예요?
조용히 해서 선생님 말씀하시는.
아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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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피디는 날이 갈수록 짠내나는 그녀들이 정말 데뷔를 할 수 있을지 의문을 가진다.
자, 이제 누구부터 연습해볼래? 다들 연습은 해야지.
저부터 하겠습니다.
오케이, 나이모.
오늘 좀 큰 맘 먹고 연습 많이.
오 분.
네!
좋겠다. 너무 부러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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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돈은 왜 받으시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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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기가 아니면은 방음이 안 돼서 노래 연습을 하기가 힘들어요, 저희가.
저 피, 피디님, 피디님.
네네.
혹시 돈 좀 있으세요?
어, 왜 그러세요?
돈밖에 없어요.
<laughs> 일 분 사용하실 수 있겠네요.
바이러스!
아니, 방음이 되게 잘 되네요. 진짜 신기하게.
네, 그래서 저희는 연습을 여기서 아니면은 사실 못 해가지고 저한테 어쩔 수 없이 이제 상납을 하고 그 다음에 이용을 하는 거죠.
어.
아, 잠깐! 언니, 요 안에서 방구 꼈어?
미안.
오타키 오늘 연습할 거야?
어, 어, 어떻게 그럼 백 원밖에 없는데 혹시 거슬러 주실 수 있나요?
몇십 초 할 건데?
사십, 사십 초만 하겠습니다.
초.
음,
감사합니다.
오, 십 분짜리
내일 이십 초 연습할 수 있어요.
아, 아, 아. 근데 오타키는 항상 저렇게 조금씩 해요.
끝!
아, 아, 아.
나와! 왜 저희가 실생활에서 이렇게 매일 열심히 하냐면, 나 잠깐 화장실 좀?
어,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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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보컬 트레이닝을 열심히 하는 이유는 바로 멤버의 화장실 이용 시 부끄러움을 함께 감춰주기 위함이다. 피디는 슬슬 집에 가고 싶다. 과연 그녀들의 합숙은 걸그룹 메이포의 데뷔에 큰 공헌을 할 수 있을지. 우리는 그것이 알고 싶다.